눈에 호주 잡신이 엄마가 잔뜩 낀 것 같아. 나가서는 남한테 말 못하고 너만 보면 죽이지 못해. 엄마가 막 죽이려고 막 들이대미는 것 같아 뭐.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왔거든.
어, 그래서 이거 큰일 나게 생겼어 진짜. 본인네.
그 안 그러면 이제 협박 문자 같은 거, 전화 이게 막 하고 지금 저뿐만 아니고 이제 우리 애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놀래가지고.
응. 안녕, 안녕하세요. 응, 반가워요. 응. <laughs> 주소가. 응.
여수시.
전라?
네, 전, 네.
전라도에서 왔어? 본인도 조상이 편치 않고, 어? 또 조상이 맞지를 않고 부모 한 분 때문에, 응, 편치 않고 부모 한 분하고 맞지를 않고 지금 그렇습니다. 본인 내가 바람이 불었어. 조상 바람이 불다 보니 남이 안 겪는 지금 일사후퇴를 겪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지금 어, 사는 삶이 왜 이렇게 힘들고 괴롭니? 어? 정말 막 지긋지긋하고 그냥 이제 본인도 성질이 막 성질이 끓어갖고, 어? 미칠 것 같거든. 지금 좀 너무너무 성질이 끓고 사는 삶이 어쩌면 이렇게 편치 않니? 이래도 편찮고 저래도 편찮고, 음, 이거를 이거를 풀, 풀어놓으면 여기서 일어나고 여기를 또 풀어놓으면 여기서 일어나고, 어? 아휴, 이렇게 하고 어떻게 사니 진짜. 어? 죽을 수 없고 심정은 있잖아. 자기 심정은 죽고 싶은 심정만 자꾸만 생기는 거지. 어? 내가 죽어버려야 되겠다. 그렇다고 뭐 자식 놔두고 죽을 수 있겠냐. 근데 자식을 봐도 괴로워 죽겠고, 응? 자식 때문이라도 본인이 스트레스에 신경 많이 쓰이거든. 어? 근데 본인 내 신의 가물로 누가 옛날에 신을 분리 무당은 안에 신을 모신 적이 있었던, 그 옛날 친가에서 했던 외가에서 했던 우리 같이 무당을 했다는 소리 혹시 못 들었나?
그냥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 살았었는데 할머니랑 증조 할머니랑 같이 사, 살았거든요.
응, 응, 응,
어렸을 때 쭉 할머니도 많이 같이 살았는데 할머니가 그때 막 뭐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맨날 밀고 물 떠놓고.
응. 어. 그래서 신의 가물에 대감의 풍파에 조상의 바람이 불다 보니까 본인 내가 지금 사는 삶이 남이 안 겪는 일사후퇴를 겪는 거나 마찬가지야. 굉장히 괴롭고 편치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본인이 사는 게. 근데 누가 이렇게 승질이 못, 못 이겨서 이렇게 누가 칼을 이렇게 화가 나면 뭐 밥상을 때려 엎는다든지, 어? 아니면 어떤 뭐 무기를 든다든지 이렇게 성질이 성질에 막 정신질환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
그 예전에는 아빠가 진짜 어렸을 때 아빠하고 엄마하고 <laughs> 많이 싸웠었거든요.
응. 그러면 연장 갖고 싸우지 않아?
아빠가 좀 많이 그랬었어요.
내가 봤을 때는 아버지가 엄마가 쌈박질을 하면 아버지 성격이 아버지가 좀 무서웠던 것 같아.
네, 네,
아버지가 막 뭐가 신지, 응?
맞,
뭐가 신놈처럼 엄마가 아버지하고 싸우면 막 때리는 게 때리는 거를 넘어서 그걸 넘어서 그 막 연장을 휘두른다든지 아마 무슨 칼을 갖고 지랄을 했다든지, 응?
맞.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엄마가 거기에 대한 도깨비가 들린 것 같아. 너희 엄마가. 거기서 엄마가 우울증이 와갖고 눈에 호주잡신이 엄마가 잔뜩 낀 것 같아. 나가서는 남한테 말 못하고 너만 보면 죽이지 못해. 엄마가 막 죽이려고 막 들이대미는 것 같아 뭐.
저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왔거든요.
어, 그래서 이거 큰일 나게 생겼어 진짜. 본인네. 아빠가 살기가 있어갖고 엄마가 아빠가 살면서 굉장히 좀 매를 많이 맞고 살지 않으셨을까. 엄마가 굉장히 사시는 게 힘들었을 건데 그 원하는 복수심을 왜 너한테 불타올라. 너한테 이게 복수를 하려고 너한테 왜 이렇게 들이댐비고 그러지 엄마가.
모르겠어요. 저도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
어? 아, 지금 몇 살이에요?
전 서른여덟.
음, 근데 따가 지금 본인이 또 아는 사람이 죽은 자가 영혼이 죽은 자가 본인한테 따라들다 보니까 엄마가 다른 사람은 괜찮아. 아무한테도 안 그래. 너만 보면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미치 왜, 왜, 왜 무서워 죽겠어.
응? 엄마 눈에 뭐가 씌었어 지금.
아 진짜 저도 저번에 갑자기 와가지고 욕을 욕을 저한테 막 하더니 집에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저희 집에 눈을 봤는데 엄마하고 근데 싸우는데 눈을 봤는데 눈이 그게 나도 그걸 느꼈거든요.
아. 응. 엄마가 응, 조상이 씌어갖고 지금 눈에 지금 호딱 뒤집혀갖고 너만 보면 죽이지 못해 날리고 어, 엄마가 꼭 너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아. 네가 죽어야지 되겠다는 생각을 엄마 갖고 있거든. 이 엄마 뭐가 쉬었다. 이 엄마 큰일 나겠어. 응? 본인도 우리같이 장군이시고 대감이시고 사주팔자가 응, 모순점이 많게 태어났거든. 본인도 마음고생 굉장히 많이 했고 또 돈 때문이라도 고생 많이 하고 살았거든. 근데 혹시 부모님한테 돈을 좀 갖다 쓴 적이 있니?
저요.
응.
아 제가 이제 초창기 때 이제 좀 힘들었을 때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좀 힘들었을 때 이제 많이 지금 옆에서 엄마가 이제 짠하다고 힘들어할 때마다 좀 도와주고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응. 지금 어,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너를 보니까 엄마가 지금 네가 내 돈을 가져갔다는 거에 대한 정신적인 문제가 와 있어. 그래갖고 엄마는 그게 어, 그래서 너만 보면 엄마가 너한테 이렇게 난리를 치고 그런 돈이 네가 다 갖다 썼다는 생각을 엄마가 지금 치매가 왔어.
맞아요. 돈 얘기를 하면서.
어? 그래서 돈 내놓으라고 그러는 거야.
네, 네네, 맞아요.
사실은 돈 내놓으라고 너한테 너를 보면 괴물로 변해. 잡아먹지 못해 난리거든. 응? 엄마가 지금 치매가 서서히 와지고 있어. 엄마가 몇 살이야?
엄마가 육십일 년.
네 집 뻑하면 쫓아올 건데.
그 안 그러면 이제 협박 문자 같은 거, 전화 이게 막 하고 지금 저뿐만 아니고 이제 우리 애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놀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더 이제 갑자기 막 쳐들어오니까 배를 누르고 막 눈 뜨.
응, 응, 응. 그 돈을 줘야지 엄마가 안 쫓아오지. 엄마가 네가 갖다 쓴 돈을 안 주면 엄마 계속 와서 집을 다 때려부신다든지 문짝을 빠신다든지 문 안 열어놓으면 가만히 안 있고 전화질을 한다든지 엄마가 난리를 칠 것 같은데 어떡하면 좋으니? 응?
안 그랬는데 작년에 제가 좀 아팠었어요. 이제 이 좀 몸이 좀 뭐가 보이 이게 아프고 몸이 좀 보이고 뭐가 막 소리가 들리고 막 이랬었거든요.
응. 네가 그게 왜냐하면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너희 할머니가 옛날에 응, 뭐를 모셔놨어. 차라리 무당이라도 했으면 되는데 무당은 하지도 않으면서 무당짓을 했다는 거지. 할머니가 뭐를 모셔놓고 빌었거든. 응, 신만 모셔놨지 하지는 않으셨어. 당신이 신이라고 모셔놨다는 거지. 그래서 신이 그 신이 너한테 붙어 새겼거든. 너한테. 그러니까 너도 귀에 막 방울 소리가 드는 것 같고, 어? 네가 막 뭐가 보이는 것 같고, 어? 너한테 문제가 와 있었거든. 그리고 네가 건강에도 문제가 있었고, 건강도 안 좋았거든. 그러면 그래서 구슬했어?
근데 작년에 그래가지고
응. 구슬하는데 그 돈도 엄마가 냈어?
아니 그거는 처음에는 이제 엄마가 제가 뭐가 보인다 엄마도 아프다 하니까 안, 제 말을 안 믿고 미친년이 뭐, 막 욕을 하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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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잠깐만 말하는 돈이 교회는 누가 다녔었니?
예, 언니가 다녀.
어, 그래서 더한다 니네. 어, 니네 신도 들어와 있는 데다가 그리고 또 조상이 제사를 옛날에는 제사를 제대로 지냈다. 요즘 제사도 안 지내거든. 어? 뭔 얘기인지 알아서 그 조상들이 다 들고 일어났어. 어, 제사를 지내려면 계속 지내야 되고 처음부터 제사를 안 지내려면 처음부터 지내지 말았어야 되거든. 근데 너희가 이때 삼 년 전만 해도 제사를 지냈어. 만 이, 삼 년 전만 해도. 그다 제사를 지금 없앤 거나 마찬가지고 제사를 안 지내. 그러니까 조상들이 서로 너 잘나냐 나 잘나냐 대가리 뜯고 싸우고 지금 난리가 아니야. 난리 버거지가 아니야. 엄마가 뭐가 쉬어도 쉬었지. 아무리 어, 자, 너가 돈을 자기 돈을 너한테 다 갈 거 다 썼다고 생각을 아니 그러니까 이 엄마는 그렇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도
아니 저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자기 돈을 막 그 서 이제 이제 어, 이제 힘들게 사니까 이게 조금 조금씩 이제 도와주기로 예, 이게 너 지금 너 힘드니까 나중에 이거 엄마가 해준 거니까 이제 써라 막 이러면서 조금 조금 조금씩 많이는 아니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했던 몇 번 좀 자주 했었어요.
엄마가 도와줬어? 응, 응, 응,
이렇게 힘들 때마다 이렇게 이제 이제 그거를 이제 가가지고 지금 작년 저, 저 아프고 나서 그때부터 이상하게 엄마랑 많이 이제 트러블이 막 생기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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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더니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굿을 어떻게 했다 그랬잖아요.
응,
어. 그래서 엄마랑 좀 연락을 안 했었거든요.
응.
근데 갑자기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협박 같은 그때부터가 시작이었어요.
응. 근데 이제 굿을 해서 너는 좀 이제 뭐랄까 아픈 게 뭐 건강해졌을지 모르지만 너희 할머니가 또 너희 엄마한테 제겨 놓은 거지. 너희 할머니가 그 신 모셨던 할머니가 너희 엄마한테 제기다 보니까 너희 엄마가 정신적으로 응? 굿을 해서 굿을 하고 나선 정신적으로 엄마가 절해진 거야. 정신적으로 네가 돈도 돈 문제도 막 짜증 너만 보면 못 잡아가서 안달이고 어, 다 모든 원인은 너한테 자꾸 너한테 어떤 생각이 이렇다고 있는 것 때문에 너한테 계속 쫓아와. 계속 너한테 협박을 할 수밖에 없거든. 계속 협박질이거든. 그러니까 네가 이거 어디로 딴 데로 멀리 이사를 가지 무서워서 살겠니?
어, 그래서 제가 <laughs> 이사를 가야 되냐 어째서 무서워가지고 너무 그것도 이제 불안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 이거 그냥은 도저히 엄마가 그렇다고 네가 또 그때도 없는 돈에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만들어서 굿한 거잖아.
네.
뭐 솔직히 빚진 거나 마찬가지잖아. 아니야?
신랑이 <laughs> 어찌 마련해줘가지고
응. 근데 지금 또 엄마를 위해서 빚져서 또 굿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응? 그럼 넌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응? 편안하게. 응?
살, 살고 싶거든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응. 내가 지금 니네 애기, 애기가 어리다며 애기 봐서 너희 집에 지금 사물 요물이 너무너무 따라들었거든. 그래서 내 사물 요물을 걷어주니까 나가자. 내가 좀 풀어줄게.